오늘 말씀은 시편 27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구원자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나의 생명이시며 능력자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나의 대적 나의 원수된 행악자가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 왔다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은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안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오리니 곧 나로 내 생전에 여호와 집에 거하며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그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바위 위에 높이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두른 내 원수 위에 돌리리니 내가 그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 말씀 성경을 다 가르쳐 주시고 이 말씀도 이상 중에 데려가셔서 내 영혼을 높이 올려놓으시고 이 말씀 시편 27편이 제 공중에 피어 있습니다. 나 너를 높은 곳에 두시며 환난 날에 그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이 과정을 저한테 저를 숨겨주시고 원수들이 아무리 유혹하고 나를 따르고 나를 찾고자 한다 해도 하나님께서 저를 이와 같이 숨겨놓으셔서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거. 저 여러분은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자, 성령 충만하시고 성령 받은 자들은 생명, 예수에서 생명이 있는 자들은 이렇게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셔야 되겠고 성령을 받으셔야 되겠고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날마다 인도하심을 받으셔야 돼요. 그러시면 이 말씀대로 여러분을 숨겨놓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악인들이 우리를 찾지 못하는, 가까이 오지 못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하나님께 지음받은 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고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 있다고 믿는 자 믿으신다면, 구원받았다고 믿으신다면 이 말씀이 곧 나의 말씀이, 나에게 하신 말씀이고 각자 여러분에게 하신 말씀이신 것을 믿으세요. 그러니까 항상 은혜 안에 거하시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 평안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어느 것도 구원도 성취함은 없습니다. 내일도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